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에코플로우 용산 센터에 나왔는데요. 사실 에코플로우 용산 센터에 나온 이유가 저희가 델타 프로를 좀 리뷰를 하고 싶은데 델타 프로는 사실 무게도 좀 무겁고 저희가 어떻게 보면 갖고 있기가 좀 어려워서 때마침 이 안에 소비자분들께서 보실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델타 프로를 직접 보기 위해서 여기 현장에 나왔습니다. 에코플로우 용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상품들도 하나씩 체험하면서 보실 수도 있지만 여기는 사실 서비스 센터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마린랜드라는 에코플로우 채널을 통해서 구입을 하셨다면은 이곳에서 수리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용산 전자상가 쪽에 있으니까 혹시나 에코플로우의 어떤 제품들을 좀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에서 방문해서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EcoFlow 델타 프로 스펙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델타 프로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단일 power bank, AC가 되는 단일 파워 뱅크 중에서는 용량이 제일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 3600Wh인데 3000이 넘는 것도 거의 보지 못했거든요. 제가 봤을 때 2000Wh가 사실상 거의 제일 큰 용량이었는데 물론 타사에서도 추가 배터리를 하면은 좀 더 커지는 용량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 단일 제품으로서는 굉장히 큰 용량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만큼 사실 크기도 큽니다. 크기는 약 63.5cm, 28.5cm, 높이 41.6cm입니다. 근데 이 델타 프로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무게인데 무게가 45kg입니다. 제가 이거 들 수 있을까요? <laughs> 잠시만요. 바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퀴가 있어서 카트처럼 밑에 손잡이를 빼주시고 기울여 주신 상태에서 바퀴를 이용해서 끌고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가장 중요한 게 기존의 델타 시리즈들 중에 리튬 이온이 많았어요. 근데 이거는 리튬 인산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명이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약 3500회 완전 충전 방전해도 80% 이상 용량이 남아있다고 하니까 오래 쓰셔야 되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수명이 늘어나는 게 굉장히 환영할 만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일단 AC 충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따 테스트 해볼 건데 약 3000까지 된다고 써있지만 3000까지는 안 나오고 2400이 보통 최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400까지 충전이 되는데 충전되는 퍼센테이지에 따라서 양이 조금씩 줄어들 수 있으니까 그거 이따 테스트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충전 같은 경우에는 현재 1600W가 최대인데 사실상 1600W가 최대라는 것은 400W 패널을 4개를 써야 되는 그런 거의 뭐 움직이는 발전소 수준이기 때문에 보통은 400W짜리 패널 한 장을 같이 구매를 하시면은 태양광 충전하면서도 델타 프로 쓰시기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에코플로우 델타 프로에 대해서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 충전이라든지 아니면 전자제품을 썼을 때 어느 정도 시간을 쓸 수 있는지 그게 디스플레이도 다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플로우 델타 프로, 지금 이게 사실 해외에서는 나온 지 좀 됐었는데 지금 국내에서는 뭐 KC 인증이나 아니면 이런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조금은 이제 출시가 늦춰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부터 에코플로우 제품을 판매를 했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델타 1300, 뭐 리버 이렇게 뭐 종류 한 세 종류 정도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델타 맥스 그리고 델타 프로, 그 뒤이어서 나올 델타 2나 아니면 리버 2도 나오긴 했죠. 이런 제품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에코플로우의 그런 되게 다양한 제품들 중에서 내가 어떤 제품을 써야 되는지 좀 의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예전처럼 이렇게 단순하지가 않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봤을 때 미리 조금 정리 좀 해드리자면은 이제 곧 단종될 델타 1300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하루 정도 캠핑을 하시는 분들한테 좀 적절하고, 지금 소개해드릴 델타 프로나 아니면 델타 맥스 같은 경우에는 뭐 2박 3일이라든지 아니면 혹은 더 장박이라든지 혹은 뭐 태양광 패널을 통해서 뭔가 전력을 계속 뭔가 공급을 받고 오랫동안 쓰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델타 프로나 델타 맥스 버전을 구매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델타 프로를 한 번씩 살펴볼 텐데요. 아마 에코플로우 델타 프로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델타 1300이나 델타 맥스 리뷰를 좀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양 자체는 사실 델타는 거의 모양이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화면, 전면부에 화면이 있고 이 전면부 쪽에 또 USB나 C타입을 사용할 수 있는 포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220V를 보통 쓰기 위해서 이 제품들 쓰다 보니까 220V 꼽는 곳도 있는데 4구가 있습니다. 뭐 4구가 있다 하여도 이게 뭐 멀티탭을 쓰면 되기 때문에 혹시 더 쓰셔야 되는 분들은 멀티탭을 연결해서 쓰시면은 조금 더 많이 쓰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델타 맥스나 델타 1300에는 없었던 부분들이 좀 있는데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쪽에는 지금 전기차 같은 걸 좀 충전할 수 있는 인피니트 AC라는 포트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델타 프로 같은 경우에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차량에서 내리거나 빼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소 같은 데서 편하게 충전하시는 그런 용도로 만들어진 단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간당 뭐 3000W까지도 충전이 된다고 하니까 거의 뭐 2시간 이내 이 제품을 급속 충전하는 데는 무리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앤더슨 단자, 시가잭, 그 DC, 그 외에 IoT 기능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포트들이 있는 게 사실 좋진 않은데 이런 거에 고민 없이 그냥 뭐 사실 AC를 쓰시고 싶으시면은 220V는 이쪽에 꽂으시면 되니까 뭐 좀 복잡하시다 싶으시면은 사실은 뭐 USB나 AC 제품을 쓰면 되기 때문에 뭐 이쪽 포트에 대해서 뭐 크게 신경을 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쨌든 이런 포트들이 있다라는 걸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델타 프로가 지금 두 대가 사실 있는 게 아니고 델타 프로는 추가 배터리를 통해서 용량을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모양은 거의 비슷하죠. 근데 이게 전면부에 이제 뭐 AC 꼽는 거라든지 이런 게 없이 어떻게 보면은 이쪽에 있는 배터리의 용량을 본체에다 전달을 해주는, 그래서 용량을 좀 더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추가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델타 프로 후면부 쪽으로 왔는데, 이 후면부 쪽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델타 프로 본체가 이 왼쪽에 있는 거고, 이쪽이 추가 배터리 부분입니다. 둘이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어떻게 보면 추가 배터리에 있는 게 본체로 조금 이렇게 전달이 되는 그런 건데, 지금 이게 뭐 실시간 지금 전달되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서로 보정은 해주지만 뭐 어쨌든 서로가 각자의 용량을 일단 갖고 있습니다. 연결하시는 방법은 처음에 제공되어 있는 요 부분을 이제 연결해서 연결하는 건데, 지금 제가 힘을 좀 주고 뺐는데 이 고정이 좀 단단하게 되어야 되다 보니까 좀 힘을 줘서 빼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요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 델타 프로 추가 배터리 요 케이스 안에서 보관을 하시면은 좀 더 편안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 다시 본체 이쪽 뒤쪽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 저희가 알고 있던 델타 맥스랑 그런 것과 좀 구성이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제 220V 충전할 수 있는 단자랑, 그리고 빠른 충전, 그리고 저속 충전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XT60 모양인데 약간은 기존의 이제 델타 모양과는 조금은 다르긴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흔하게 알고 있었던 어떤 파워 케이블하고는 델타 맥스까지의 파워 케이블하고는 모양이 좀 다른데, 보시면 구멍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00W 이상의 그런 충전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더 두꺼운 그런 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델타 1300이나 맥스 같은 거 충전선 잃어버리시면 그냥 뭐 다이소에서 구매해서 쓰셔도 된다고 했는데, 이거는 이 케이블 꼭 사용을 하셔야지 충전이 제대로 됩니다. 네, 지금 에코플로우 델타 프로 제품 충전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단 추가 배터리를 뺀 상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 텐데, 본품만 했을 때 충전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먼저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충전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이 충전 같은 경우에는 60% 정도 넘기 전까지는 한 2400W 정도 충전, 그리고 60%에서 한 80% 정도까지는 1800W, 그리고 80% 정도 넘어서는 약 900W 정도 충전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대충 계산하면은 공식 스펙상이랑 약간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공식 스펙상에서는 사실 일본어로 된 번역을 했기 때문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110V를 사용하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220V를 사용하기 때문에 충전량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한국에서 충전을 하시게 되면은 약 2시간 초반 2시간대 거의 충전하실 수가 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 충전을 하고 있는데 잠깐 충전을 멈춘 상태에서 이 추가 배터리를 연결하고 다시 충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델타 프로 추가 배터리를 연결한 상태에서 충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본품의 아웃풋하고 그리고 추가 배터리의 인풋, 이 두 개가 거의 비슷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델타 프로 본품에서 추가 배터리로 충전을 유도를 해가지고 델타 프로 추가 배터리가 사실상 지금 현재 충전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220V 테스트 해볼 텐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항상 하는 게 뭐 전자레인지나 아니면은 뭐 포트 이런 걸 많이 했었는데, 실제로 저희가 뭐 캠핑 갔을 때 요즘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팬히터나 아니면 뭐 전기장판 이런 걸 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 저희가 드렸었던 신일 팬히터를 갖고 왔고, 요걸 한번 동작시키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캠핑장 가서 이런 걸 쓰는 건 좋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전기를 많이 먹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캠핑장에서 이런 제품을 쓰시는 건 괜찮지만 사실 파워 뱅크로 이 제품을 완벽하게 구동을 하겠다, 이건 사실 조금 어렵다는 걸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소비 전력이 277W 정도 나오는데 9시간 정도 쓸 수 있다고 뜹니다. 사실 델타 프로를 쓴다고 해도 이게 100%인 상태에서도 한 12시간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추가 배터리가 있다면 24시간을 풀로 팬히터를 쓸 수가 있긴 한데, 그래도 팬히터 같은 건 사실은 뭐 무시동 히터나 이런 걸 쓰시는 게 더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어쨌든 이런 동작이 된다, 그리고 시간이 이 정도 쓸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조금 고출력 제품인 드라이기를 한번 테스트 해볼 텐데, 한번 몇 와트 정도 먹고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 쓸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동했을 때 1400W 정도 먹고 그리고 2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다고 표기가 되었거든요. 시간 계산도 정확히 되어 있고 이런 고출력 제품도 쓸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코플로우 델타 프로 제품 그리고 추가 배터리까지도 알아봤는데, 일단 에코플로우 델타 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12월 7일까지 한정으로 해서 판매를 좀 할인해서 하고 있습니다. 499만 원대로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 스토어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지만 만약 이걸 좀 현장에서 좀 체험을 해보고 직접 구매를 하고 바로 뭐 받아가시고 싶으시면은 에코플로우 여기 용산센터에서 오셔서 구매를 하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뭐 인터넷에서 주문하시게 될 경우에는 뭐 저희 채널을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캠핑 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